나혼렙 어라이즈 스토리모드 모아보기.
3, 2, 1.
헌터 사냥꾼 강태식은 누군가를 없애달란 의뢰를 받았다.
20억입니다. 제발 그 녀석들을 죽여주십시오.
감시과 소속으로 헌터를 죽이는 강태식.
제가 왜 박봉을 받으며 협회 감시과에 들어간 줄 아십니까? 전 괴물 같은 것보다 사람을 죽이는 게 훨씬 즐겁거든요.
오늘 함께하게 된 대체 복역자분들이에요.
대체 복역자들을 노리고 현장에 투입된 강태식.
협회 감시과의 강태식 헌터님도 함께하시니 염려하지 않으셔도 돼요.
이 멤버로 레이드를 뛰라는 건가? 그렇다면 가보는 수밖에. 이런, 길이 세 갈래잖아.
난이도가 생각보다 낮으니 나눠서 가는 게 어떨까요?
그렇게 합시다.
저희는 왼쪽으로 가죠.
힘숨찐 성진우도 던전 레이드에 참가했다.
보스는 이 길 끝에 있다. 응? 평범하게는 경험치가 오르지 않으니 보스라도 처치해서 경험치를 획득하는 수밖에. 하지만 그보다도 아까 그 녀석이 더 신경 쓰이는걸.
성진우는 강태식을 경계한다.
내가 상대하지. 고블린은 어린애 수준이라고들 하지만 실상은 전술을 활용하는 까다로운 상대지. 물론 무기를 쥐어주면 인간 꼬맹이도 사람을 죽일 수 있겠지만 지금부터 너희는 굶주려 너희들의 살점을 모두 파먹으려 하는 100명의 어린아이들과 조우하게 된다. 너흰 녀석들을 죽일 수 있나?
죽여야지.
그럼 헌터과에는 이렇게 보고하면 되겠군. 너희들은 여기서 100마리의 고블린과 마주했다고.
대체 복역자들을 없애겠다는 목적을 드러낸 강태식.
아이쿠, 이런. 우리 귀여운 꼬맹이들이 사고를 쳤구만. 최대한 고통스럽게 죽여달라는 의도였잖아. 너무 빨리 망가뜨린 것 아니야? 뭐 살려달라고 애원할 때는 볼만했지만 말이야. 어쩌냐? 우리 꼬맹이들이 빨리 죽이라고 아우성인데.
살려줘.
뭐야?
강태식의 범행을 다른 헌터들이 목격했다.
길이 이어져 있었던 거군. 보스방으로 가는 길은 왼쪽이겠고 덕분에 길을 헤맬 필요가 없어졌어. 예정이 조금 변경되었지만.
아저씨, 뒤로 돌아가봐요.
강태식이 성진우 일행까지 없애려 한다.
오, 빠른데. 이러면 또 스토리를 다시 써야 할지도 모르겠네. 어차피 다 죽일 거지만 이 녀석들처럼.
강태식이 성진우의 동료를 죽기 직전까지
김성식 아저씨?
여보, 헌터 일 그만두면 안 돼요?
공격했다.
아빠.
아빠는 왜 헌터야?
아빠, 그럼 다른 집 아빠들보다 센 거야?
D급 이상 각성자는 5,000명 중 한 명이지만 가족한테는 단 한 명의 남편, 단 한 명의 아버지인겨. 그러니까 나는 죽을 수 없어.
거야.
글쎄, 천재지변 같은 거지. 어느 날 게이트가 열리고 마수들이 인간을 덮친 것처럼 말이야. 좋은 스토리가 하나 떠올랐어. 죄수들은 작당하고 탈출을 감행했고 약한 너희를 먼저 죽였다. 그리고 나를 뒤에서 공격해왔고. 하지만 B급인 나 강태식을 이기기엔 역부족이었다. 그래서 레이드에서 나 혼자만 살아 돌아온 거지. 어때? 이러면 밖에서도 말이 좀 통하겠지? E급이라고?
힘숨찐 성진우의 진짜 힘을 알아본 강태식.
그럴 리가. 너 실력을 숨기고 있구나.
왜 이런 짓을 벌인 거지?
인상 좀 펴. 나라고 사정이 없는 건 아니니까. 놈들이 범한 여자애의 아버지가 직접 찾아와 부탁하는데 거절할 수가 있어야 말이지. 오늘 일만 모른 척 넘어가 준다면 나도 너희에게 더 이상 손대지 않겠다.
글쎄, 그런 것 치고는 한 수 가르쳐주고 싶어 안달이 난 표정인데.
한 수 가르쳐주겠어.
성진우에게 속수무책으로 당한 강태식.
이게 무슨... 뭐지? 눈앞을 가리는 이 어둠. 녀석의 그림자인가? 넌 도대체... 헌터는 수많은 죽음 속에서 생을 쟁취하는 자들이다. 내가 졌으니 죽는다. 이 법칙은 아주 자연스러운 거지. 넌 도대체 뭐냐?
글쎄, 그건 나도 궁금하군.
비밀이 많은 것도 썩 좋진 않아.
싸울 때마다 성장하는 헌터라면 어디까지 강해질 수 있을 것 같나?
네 그림자는 어둠과 이어져 있군. 그 깊이만큼 강해질 거다.
헌터협회 조사과 직원들의 연락을 받은 우진철이 급히 게이트를 찾는다.
강태식 그 녀석이 청부살인으로 나머지 헌터들까지 모두 죽이려 했단 말이지. 하지만 생존자들은 던전의 문을 닫고 봉쇄해버렸어. 이건 무언가 숨길 것이 있었다는 뜻이야. 헌터님, 또 뵙게 됐습니다. 몇 가지 궁금한 점이 있어 찾아왔으니 협조 부탁드립니다. 긴 말 않고 단도직입적으로 묻겠습니다. B급 헌터 강태식 씨를 죽인 게 누구입니까?
더는 재각성자인 걸 숨길 수 없겠어.
내가 그랬구만.
C급인 당신이 어떻게...
던전에서 나와 함께한 게 누구인지 모르는가? B급 힐러, 이주희 헌터일세.
확실히 서포트를 받았다면 B급 헌터를 이길 수도 있었겠군요. 하지만 강태식은 우리 부서에서도 종잡을 수 없는 녀석이었다. 팔 한쪽을 잃은 C급 헌터가 이길 수 있었을지.